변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
밍모 유튜브. 가도 되는 거야? 죽는 거 아니지? 오! 2018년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빼빼로처럼 생긴 파피루스가 말을 걸어왔다. 인간, 내 복잡한 감정들에게 얘기해주겠어. 예를 들면 또 다른 파스타 매니아를 찾게 된 기쁨, 다른 이의 퍼즐 푸는 실력에 대한 동경, 멋지고 똑똑한 사람에게 네가 멋지다는 생각을 심어주고픈 욕망. 이 감정들 분명히 지금 네가 느끼고 있는 감정들이겠지. 그런 감정이라니 어떤 건지 상상도 못하겠군. 그래, 난 엄청 위대하니까. 친구들이 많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궁금했던 적도 없으니 널 동정하마. 외로운 인간. 걱정하지 마시라. 더 이상은 외롭지 않을 것이다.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너의 점점점. 안돼, 안돼. 이건 전부 다 잘못됐어. 난 얘가 무슨 개소리를 하는지 하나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 <laughs> 하여튼 뭐 파피루스는 원래 인간을 잡으려고 하는 건데 인간을 또 동경하게 된 거죠. 싸우게 되는구만. 건방진 해골바가지 녀석. 너의 호리통을 끊어주지. 가자. 아, 데미지 많이 못 입었다. 덤벼라 파피루스. 아, 정말 패턴이 단순하구나. 잠깐만. 하핫! 허접하군. 뭐야? 넌 이제 파란색이야. 이게 바로 내 공격이지. 예헤헤헤. 당신은 이제 파란색이다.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아, 잘못 눌렀어. 아, 까비. 잘 보시라. 왜? 내가 파란색인 게 뭔 차이예요? 파피루스는 뼈다귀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별거 아니구만. 나이스 크리티컬. 얼마나 높이 점프할 수 있느냐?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파피루스는 자기 상황을 돌아보고 있다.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요? 할만한데? 그래, 내가 필살기를 쓰고픈 마음이 들지 않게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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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락. 파피루스는 멋진 척하고 있다. 별거 없구만. 샌즈의 동생이라 그래서 좀 쫄았는데 별거 없는데요? 가볍게 이겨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점점 뭔가 빨라지고 있어.
나이스 크리티컬. 지금 죽이지 말라는 채팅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니 왜? 얘가 먼저 나한테 선빵 쳤단 말이야. 핫. 일단 잡고 보는 거 아님?
Nope.
실수. 핫. 핫. 나이스. 들어와 빡빡이. 해골 빡빡이.
언다인이 나를 정말 자랑스러워할 거야.
말이 많아 파피루스. 파피루스, 지금 <laughs> 내 시청자분들께서 너를 살려달라고 많은 분들께서 애원하고 계신다. 과연 네가 살 가치가 있는지 한번 증명해봐. 어?
저게 뭐야? 저게 내 필살기인데. 야! 멍청아 멍멍아! 들리냐? 그 뼈다귀 좀 그만 찢어. 야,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 너무 귀여워. 파피루스 귀여워. 야, 한 번만 더 공격하면 끝나겠는데요, 님들? 파피루스 되게 쉬운데?
Nope.
<laughs> 아, 아파, 맞았다.
Nope.
멍멍이다. 오르르르르. 올롤롤롤롤. 올롤롤롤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와우. 오케이. 힘들어한다.
널 봐줄게 인간. 지금이 내 자비를 받아들일 기회야.
파피루스는 당신에게 자비를 베풀고 있다. 아니 근데 지금 <laughs> 여러분들 너무 감정이입되신 거 아님? 그럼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 그냥 나는 평범하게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키 큰 해골바가지가 와가지고, 이게 중요해. 키 큰 해골바가지가 와가지고 나한테 선빵을 쳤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떠겠어? 나한테 먼저 와서 시비를 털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막 모르는 사람이 딱 와가지고 막 시비를 딱 털었어. 여러분들 기분이 어때? 아, 굉장히 안 좋잖아.
죽어라! 걸어세! 다다다다다다! 와, 파피루스. 오, 까리나 파피루스.
톡.
뭐 그래도 아직 머리는 있네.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진짜 좀 그런 게 <laughs> 약간 뭐랄까, 나는 그냥 게임을 했을 뿐인데 굉장히 마음이 아프긴 하다. 샌즈가 나 보면은 화내겠죠? 동생을 죽였으니까.
요! 너도 언다인을 찾으려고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짱이다. 언다인이 최고야. 그렇지? 나도 언젠가 크면 그분처럼 되고 싶어. 야, 부모님한테 내가 여기 있다는 건 말하지 마. 하하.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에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그래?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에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여러분들 막 지금 채팅 유튜브 분들 <laughs> 저를 너무 욕하고 계시는데요. 야, 게임은 게임일 뿐이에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감정이입하셨어? 이거는?
분명 뭔가 본 것 같아. 저 쏟아지는 물 뒤에서 말이야. 이 물 뒤에서 말이지? 뭔가 있단 소리겠고. 일로 가서 소로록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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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아무 일도 없었다.
아, 여기네. 두 개가 떨어질 거고, 한 개가 떨어질 거고, 두 개가 떨어질 거고. 예, 앞으로 가면 되는 거고. 좋았어. 별거 아니야. 응? 어! 뭐야? 그림자. 야, 내가 악마가 된 줄 알았어. 깜짝아. 뭐지? 누가 있다. 누군가 있어. 분위기가 갑자기 음산해졌어. 굉장히 기분 나쁜 브금이야. 어머나! 들켰다. 던지지 마세요. 던지지 마세요. 던지지 마세요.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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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피루스 죽인 것도 아니에요. 죽어라. 걸어세!
파피루스 죽인 거 아니에요.
좋았어. 빠가야로. 아, 깜짝아. 아, 이 꼬마 용가리 녀석.
요, 그분이 너 쳐다보는 거 봤어? 정말로 끝내줬어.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저기에 가만히 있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 그리고 그때 네가 자, 가자. 나쁜 놈들을 때려 눕히는 걸 보러 가자고.
넘어졌어. 개불쌍해. 오케이. 얘 뭔가 주인공이 이렇게 그늘져 있으면은 <laughs> 악역 같아. 내가 나쁜 놈 같아. 깜짝아. 아니, 이것은 언다인!
기약! 후락 후락 후락.
피하라는? 피하라는? 뭐야, 뭐야. 너무 쉽잖아.
Nope.
아! 개소리였어. 죄송해요. 아사 다 피했고. 야, 이거 어떡해. 야, 나도 공격 좀 하자. 핫. 하하핫. 하하핫. 야고르지루. 별거 아니구만, 언다인. 아, 계속 쫓아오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키가 대빵커. 부럽다. 한 180은 되겠지? 뭐야? 뭐 하는 거야?
까꿍.
불쌍한 병아리가 잡혔네. 근데 쟤는 안 죽이겠죠? 어차피 쟤는 인간만 죽이는 거잖아. 맞다.
요, 방금 봤어? 언다인이 날 만졌어. 다시는 얼굴을 씻지 않을래. 야, 너 눈이 나빴네. 네가 조금만 더 왼쪽에 서 있었다면. 요, 걱정하지 마. 다시 언다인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난 근데 저 친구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어. 만약에 트와이스 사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준다면 난 손 안 씻을 거야. 진짜 평생. 뭔가 길이 굉장히 이뻐. 당신은 짧은 대화를 들었다. 아니면 빌 소원이 하나도 없는 거야? 괴물들이 다 여기서 막 소원을 비나봐요. 당신은 짧은 대화를 들었다. 하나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바보 같은 거야. 무슨 소원일까 궁금하다. 꽃이다.
그런 말 마. 빨리, 나 정말 안 웃을 테니까. 무슨 소원 빌었는지 알려달라고. 응? 영혼을 취하는 힘. 이것이 인간들이 두려워했던 힘이다. 뭐야? 오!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오, 크라켄 짱! 아, 징그러울 것 같이 징그러울 것 같은데. 아, 보고 싶지 않은데. 뭐야. 아니네. <laughs> 아, 준내 귀엽네. 이봐, 거기 네가 여기 있는 걸 눈치챘어.
나는 양파쌍? 양파쌍이라고 해 임마.
어쩌라고. 어쩌라고.
워터풀 관광 중이구나. 응, 정말 훌륭한 곳이지. 응, 정말 마음에 들 거야. 응, 맞아. 응, 동감이야. 응, 여기 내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곳이야. 응.
되게 귀엽게 생겼네.
그렇긴 하지만 물이 점점 얕아지고 있어. 나 항상 앉아만 있어야 돼. 하지만 이봐, 괜찮아. 도시 쪽으로 가는 것보단 낫지. 바글바글한 수족관 안에서 사는 것보단. 내 친구들은 다 그랬거든.
그치? 수족관에서 사는 것보단 여기가 낫지.
근데 수족관에 이제 꽉 찼거든. 그래서 내가 원한다 하더라도 뭐 그건 괜찮아 임마. 언다인이 모든 걸 고쳐줄 거야 임마. 난 여기를 빠져나가 바다에서 살 거라고 임마.
말 더럽게 많네 진짜. 아, 왜? 아, 나중에 봐. 공격만 하지 말아줘. 워터풀에서. <laughs> 오케이. 북쪽 방은 위대한 보물을 숨기고 있다. Yes! 위대한 보물이래요. 피아노가 있다. 연주하겠습니까? 나 피아노 연주할 줄 모르는데. 안 되는데요? 유령의 노래가 길에 울려 퍼져. 같이 부르지 않을래? 처음 8번이면 괜찮아. 뭔 소리야? 도솔 파도 미미파요? 오케이. 도, 솔, 파, 도, 미미, 파. 오! <laughs> 감사. 아니, 아이템은 가져가야지. 이것은 전설의 유물이다. 가져갑니까? 당연하죠. 너무 많은 개를 가지고 있다. 뭔 소리야? 짜증나는 개. 이게 뭐야? 짜증나는 개. 작고 하얀 개다. 벌써 잠들어 있다. 이 개자식이 왜... 사용. 개를 놓아주었다. 아, 제발 똥개 자식아! 그걸 먹으면 어떡해 이 똥개 자식아! 야! 유물은 사라졌다. 이 위력에는 맞설 방법이 없었다. 실제로 인간은 괴물의 영혼을 취할 수 없었다. 괴물이 죽으면 그 영혼은 사라진다. 살아있는 괴물로부터 영혼을 앗아가기 위해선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 예외가 하나 있는데 보스 몬스터라고 불리는 특별한 괴물들의 영혼이다. 보스 몬스터의 영혼은 죽은 뒤에도 남아있을 정도로 강력하다. 아주 잠시 동안이겠지만 인간은 이 영혼을 흡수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다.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석상이 있다. 석상 발 아래쪽은 물기가 마른 것 같다. 약간 석상이 중2병에 취해있네요. 내 마음속엔 흑염룡이 잠들어 있다.
하나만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 근데 여러분들 뭔가 하나만 가져가라고 하니까 두 개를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겠죠? 아니요. 아, 근데 하나밖에 못 가져가나 보네. 우산을 다시 돌려놔야 되네. 아, 비와요. 아이, 아이, 어?
요, 우산을 갖고 있는 거야? 끝내주는데.
같이 쓰려고? 아, 넌 비 맞고 다녀. 나는 비 안 맞고 싶어. 같이 쓰면은 한쪽 어깨는 맞을 수밖에 없다고. 내가 워낙에 어깨가 넓어서 말이야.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와, 언다인은 너무 쿨해. 나쁜 녀석들 때려눕히고 절대로 지지 않지. 내가 인간이었다면 침대에 매일 밤 지렸을 거야. 나를 때려눕히러 올 테니까. 헤. 그래서 언제는 말이야, 꽃을 돌보는 학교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거든. 드리봇이라고 불러야 하는 왕은 꽃들을 기부해주셨고 말이야. 그리고 학교에 오셔서 책임감과 그런 것들에 대한 수업을 하셨어. 그래서 생각난 건데, 요! 만약 언다인이 학교에 오시면 얼마나 멋질까? 언다인이라면 모든 선생님들을 다 때려눕히겠지?
하여간 머릿속에 때려 눕히는 폭력밖에 가득 찼어. 폭력만 가득 찬 아주 나쁜 놈이구만. 너 임마, 내가 나중에 너하고 싸울 일이 생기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너무 쿨해서 무고한 사람은 다치게 하지 않으니까.
내가 널 다치게 할 것이다. <laughs> 우산? 아니요? 비 계속 오는데?
요! 이 절벽은 너무 가파른데.
네가 나의 발판이 되어라.
요! 너 언다인이 보고 싶어하는 거 맞지? 우산 내려놓고 내 어깨 위로 올라가.
와, 아, 내가 진짜 나쁜 놈 같잖아. 미안해. 고맙다. 다음에 너하고 싸울 일이 생긴다면 널 살려줄게. 고마워.
요! 먼저 가. 내 걱정은 하지 마. 난 항상 길을 찾아내니까.
불쌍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쟤는 진짜 죽이면 안 되겠다. 너무 불쌍하다. 우리의 힘을 두려워한 인간들은 전쟁을 선포했다. 그들은 갑자기 공격했고 자비란 없었다. 결국엔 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힘든 사태가 되었다. 힘을 합친 인간들은 너무나도 강력했고 우리 괴물들은 약했다. 하나의 영혼도 남지 못한 채로 수없이 많은 괴물이 먼지로 변했다. 이게 영혼을 잃어버리면은 그냥 육체가 남아나질 않나 보네요. 육체가 막 가루로 변하는 게 영혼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뭐야, 이 파란색 슬라임들은. 어? 어? 언다인짱? 어? 언다인짱? 어? 언다인짱 잠깐만 기다리라는. 언다인짱 잠깐만. 어? 야, 그만해. 너무 쉽잖아. <laughs> 너무 쉬운 패턴 아니니 이 정도면? 아, 길이 나뉘었다. 별것도 아닌 게. 대헷. 너무 쉽구염.
다 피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네. 아, 길이 막혔다. 아, 길이 되게 복잡하네. 길 잘 가고 있는 거겠죠? 어우, 점점 빨라져? 아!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좋았어. 막상 밟아도 뭐 피하면 그만이니까요. 그죠? 아, 아직도 있네.
고마해라. 마이 뭐다 아이가. 어이, 고마해라 언다인. 한판 붙자.
설마. 안돼! 안 된다는 치사한 자식.